안녕하십니까. 이번에 20대 총선 화성을 국회의원 예비후보 조은비입니다. 기사가 나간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정치인 조은비, 나는 누굴까, 제 정체성과 이제 나를 돌아볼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되었던 사건인 것 같습니다. 댓글들을 보면서 많은 상처도 받았고 정말 며칠 동안은 밥도 못 먹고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관심을 보내주시고 또한 질타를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계기를 통해서 제가 조금 더 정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는 예비 후보 입장이어서 경선을 거쳐야 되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러운 경향이 있었습니다. 노동개혁, 그 뒤로 노동개혁 5대 법안을 쭉 살펴본 결과 노동법이라는 자체가 이제 경제 활성화를 통해 통과되어야 하는 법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하지만 그 법으로 인해 피해를 보시는 많은 청년들 또한 노동자들을 위해서 정부가 그에 맞는 대안을 갖춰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그 대안은 이제 새누리당이 나서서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노동법은 빨리 통과되어야 된다는 입장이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상향식 공천에 있어서는 저도 지금 그 부분에서 혜택을 받고 있는 그런 예비 후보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좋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젊은 층 또한 이제 여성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줄 수 있는 충분한 공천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는 개인적으로 유승민 의원의 정책에 대해서, 유승민 의원의 그동안 해왔던 행보에 대해서 저는 존경할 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박근혜 대통령께서 하시는 그런 모든 행동, 모습, 비춰지는 모습에 대해서 분명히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이제 새누리당끼리 너무 많은 편 가르기를 하고 있다는 생각에 조금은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치인으로서 안철수 의원의 행보에 대해서 명분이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부분에 있어 탈당했다는 그 자체가 명분으로 치기에는 조금 부족함이 있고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탈당을 해왔으며 지금도 아직 그 과정이 좀 부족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 정치에 대해서 새 정치를 한다고 주장하시고 그걸로 정치를 시작하신 분이 지금 과연 이게 새 정치인가? 라는 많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안철수 의원에 대한 이미지는 좀 안 좋으신가 봐요.
네, 그렇습니다. 과연 정치 성향이 뚜렷하지도 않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만들어진 국민의 당이라는 자체가 야당이지만 조금은 보수 쪽에 가까운 아직 색깔이 정확하지 않는 그런 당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12월 기준으로 해서 화성의 인구가 59만 6천 명입니다. 지금 인구는 계속 증가하고 있는 반면에 교통, 교육 등 지역 기반이 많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신도시와 기존 농촌 지역의 균형 발전이 화성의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해 주변 지역과의 연계한 교통 시스템을 확충해 지역의 교통망을 확보를 해야 합니다. 또한 살인의 추억 등 많은 살인 문제로 인해서 화성이 공포스러운 무서운 도시로 이미 낙인 찍혀버렸습니다. 화성의 이미지를 개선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화성의 이미지를 개선할 수 있는 화성의 장점인 효행의 도시라는 그 타이틀로 해서 화성에서 이제 효를 할 수 있는 그런 도시의 이미지를 부각시키는 점에서 많은 정책을 할 예정입니다. 많은 부분 유권자들이 관심을 보여주신 부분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제가 실망시킨 부분에 대해서 더 많이 공부하고 더 많이 보충해서 다시 한번 유권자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조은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 조은비 나름대로 현실에서 젊은이들과 함께 겪어온 불안한 미래에 대해서 고민했던 한 당사자로서 감히 국회의원 선거에 젊은이들의 대표가 되고자 출마를 했습니다.
저도 많은 청년들처럼 앞에 나서기를 싫어했던 한 사람으로서 누군가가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길이었기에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좋은 정치인, 우리 청년들에게 힘이 돼줄 수 있고 우리 국민 여러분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정치인이 되어 좋은 모습으로 훌륭한 정치를 할 수 있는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